도쿄 사는 홍정은이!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너무 너무 경망스러웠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부야역에 왔습니다. 사람 존나 많아요. 여기가 시부야에서 제일 유명한 스크럼블 교차로인데 카타르 올림픽에서 일본이랑 독일 할 때 일본이 이겨서 여기서 개난리 났어요. 사람 존나 많고 여기서 응원하고 죽여줬어요 그냥. 이 건물은 구글 재팬 건물인데요. 시부야에서 가장 눈에 띄어요. 여기가 구글 가는 다리인데 은근히 사람이 있더라고요. 관광객들이. 구글 재팬 1층에는 이렇게 음식점들이 많아요. 가볼만 해요. 일본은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은 일루미네이션 지금 한 영상처럼 엄청 많은데 아마 여행 오시면 많이 보실 거예요. 제가 듣던 버스킹 중에서 제일 잘 불렀었어요. 한번 들어보세요. 네, 갑자기 끝났어요. 영상이 없어요. 여기가 마지막이에요. 다음은 뭘 찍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먹방을 찍을지 여행 동영상을 찍을지 제가 직접 나올 것 같아요. 네, 기대해주세요. 다음 편도. 그러면 편안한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. 잘 자세요.